전에 끝났는데 아빠랑 나랑이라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아빠랑 나랑이라는 프로그램은 두 살에서 여섯 살까지의 어린아이들이, 아기들이 이 아빠들과 함께 토요일 오전에 함께 사 주 동안 했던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짧은 프로그램 가운데 어떤 순서가 있냐면은 제일 첫 시간에 그 아기들의 초음파 사진, 그래서 이 아기들을 임신했었을 때 병원에서 찍었던 초음파 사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가가지고 초음파 사진을 찍으니까 아기 사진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 일 센티미터, 정말 말 그대로 조그만 그 곰돌이 젤리 있지 않습니까? 딱 고만했을 때 사진, 그리고 나중에 아기들이 컸었을 때 그 나오기 전에, 배에서 나오기 전에 그 큰 아기였을 때 사진을 갖다가 순서대로 아기들한테 다 보여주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또 심지어 어떤 엄마 아빠들은 그 처음에 임신 진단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줄이면은 아닌데 두 줄이면은 임신이 되는 그 임신 진단기인데 그것까지 가져오셔가지고 아이들한테 그걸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기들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그 분만실에서 찍었던 사진, 그리고 엄마가 분만실에 들어가기 전에 그 퉁퉁 부은 얼굴로 들어갔던 그 사진, 그리고 아기를 낳고 나서 엄마가 그 부은 얼굴로 아기를 안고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사진, 그리고 이 아기 배꼽이 떨어져서 그 탯줄에 떠져서 그 말린 탯줄, 정말 그 말린 탯줄 보면은 이게 탯줄인지 뭔지 알지 못하는 그 조그만 덩어리, 그거를 아이들한테 보여주죠. 그럼 놀라운 일이 뭐냐면은 이 두 살밖에 되지 않는 애들, 그리고 다섯 살, 여섯 살밖에 되지 않는 애들이 그 사진을 보고 엄마 아빠로부터 그 사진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나면은 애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엄마 아빠를 꼭 끌어안거나 또한 엄마 아빠한테 뽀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의 정체성에 대한 발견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전에는 막연하게 너는 엄마가 배 아파서 낳았다, 너는 엄마가, 엄마 아빠가 함께 태어났다 라고 이런 설명만 듣다가 그 증거물들, 그 사진들을 보고 거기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봤을 때 그 조그만 아이들 마음 가운데 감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감사를 표하죠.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이 아기들이 최대한 감사를 표할 수 있는 최대한이 무엇입니까? 뽀뽀를 해주고 그리고 엄마 아빠를 꼭 안아주는 거, 이게 바로 아이들의 모습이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가 하냐면 그러한 감사의 표시가 바로 찬양이고 찬송이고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준 거, 그 다음에 그냥 내가 우연히 태어난 게 아니라 엄마 아빠의 사랑 가운데, 그리고 엄마 아빠의 돌봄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태어날 수 있었다는 거, 그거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그게 너무 좋은 거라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아주 먼 옛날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아주 먼 옛날이라는 찬양은 천태석 목사님이라는 분이 작곡을 하신 곡인데, 놀랍게도 저는 이 곡이 났을 때, 아기들이 태어났을 때, 자녀가 태어났을 때 그때 작곡하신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언제 작곡한 거냐면은 장인어른 환갑잔치 때 그것을 기념하면서 찬양한 곳이 곡이 그 곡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곡의 가사가 보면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죠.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그 곡의 내용이, 가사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장인어른 환갑잔치 때 이 백발이 성성하신 장인어른을 바라보면서 아주 먼 옛날 장인어른을 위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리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인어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입니다. 근데 이 장인어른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분인데 그분이 이 곡을 듣다가 눈물을 흘리더라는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디 나왔을까요? 아주 먼 옛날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노라고 말씀하셨죠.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귀하게 내가 너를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말씀이 어디 나온 겁니까? 성경 창세기 일 장에 나온 건 아닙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냥 우연히 창조하신 게 아니라 계획 가운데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단지 하늘의 물고기, 바다에 있는 고기들, 이것들과 똑같이 창조하신 게 아니라 우리를 특별하게 손으로 비의지시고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놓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다 성경에 나와 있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묵상했었을 때, 특별히 창세기 일 장을 묵상했었을 때 내가 이 땅 가운데 그냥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아주 먼 옛날부터 태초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기 위한 그런 계획이 있었구나. 즉 다시 말해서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그냥 오다 가다 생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창조론을 믿습니다. 진화론을 믿지 않습니다. 왜 진화론을 믿지 않냐면 아무리 과학적으로 많은 근거를 댄다 하더라도 진화론의 원리는 뭡니까? 나는 그냥 우연히 나왔다는 거예요. 그냥 오다 가다 우연히 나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진화론 아닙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너는 내가 배 아파서 난 게 아니라 너는 그냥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냥 지나가다가 보여서 데려와서 키웠다. 이게 바로 진화론입니다. 근데 창조론은 무엇입니까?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너를 사랑하고 너를 기뻐한다. 그래서 이 뱃속에 아기가 처음 생겼을 때 그때 엄마 아빠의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또한 이 아기가 커가는 것을 바라볼 때 그 엄마 아빠의 두근두근함과 그 떨림이 얼마나 큽니까? 또한 이 아기가 뱃속에서 태어날 때 그 분만실에 가면서 우리 아기를 처음으로 대면하는 첫날, 그때의 그 감격과 그 눈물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아마 이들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아기들을 낳거나 또한 분만실에서 아기들을 낳았을 때 그 아기들의 첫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고, 또한 감사의 찬양을 드리지 않았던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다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새 노래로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한다, 새 노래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냥 이 땅에 와서 오다 가다 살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말씀을 묵상했었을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하셨을 때, 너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너는 오다 가다 생긴 존재가 아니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좋아한다, 내가 너에게 하나 은혜를 부어줬다, 태초부터 너를 향한 계획이 있었다, 그리고 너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났을 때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다. 이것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어떻게 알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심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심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찬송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즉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태초부터 나를 향한 계획이 있으셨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나는 소중한 존재로구나. 이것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또 이 자녀들이 언제 부모님께 감사를 표하게 됩니까? 이 포항제철에 가보면은 지금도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포항제철에 한여름에 제일 뜨거울 때 그 포항제철에 다녀, 회사에서 일하시는 그 자녀들을, 그 아버지들의 자녀들을 초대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들이 초등학생이죠. 유치원생, 초등학생인데 공장 견학을 시켜주는 거예요. 저도 포항제철을 한번 견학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근데 가보면은 참 놀랐습니다. 더운 여름에 그 뜨거운 용광로에서, 그리고 저는 깜짝 놀란 게 그 용광로에서 쇳덩이가 한 줄이 쭉 나오는데, 그 빨간 줄 한 줄이 나오는데 그게 얼마나 뜨거운지, 저는 그때 제 기억에 가을쯤에 갔었던 것 같은데, 선선한 바람이 불었던 가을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 뜨거운 용광로에서 쇳덩이가 하나 나오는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뜨거운지 얼굴을 가렸던 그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을 여름에 포항제철에 데려가면은 그렇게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나고 뜨거운데 그 뜨거운 불구덩이 속에서 그 뜨거운 철근들을 갖다가 아버지들이 다루면서, 그러면서 딜까봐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헬멧을 쓰고, 그리고 이 가죽옷을 입으면서 자기를 보호하면서 땀을 정말 그 땀을 서너 마를 흘리면서 일하는 그 아버지들의 모습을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녁에 아버지들이 집에 와가지고 씻으면은 애들이 다 하나같이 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어깨를 주물러주고 아버지 다리를 주물러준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게 감사를 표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아빠 너무 고맙습니다. 그 감사를 표하는 거, 그게 바로 찬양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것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바라볼 때, 그래서 출애굽기에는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날 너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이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일까요? 저는 성경을 읽다가 깨달은 거예요. 전에는 성경을 읽기 전에는 하나님은 높게 높은 보좌에서 마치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올림푸스 산 꼭대기 위에서 천사들이 옆에서 부채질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그 포도 열매를 먹으면서 보좌에 앉아있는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을 읽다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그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즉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나오셔서 멸시와 치욕을 받으시고 침뱉임을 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역사를 바라볼 때 그때 하나 느낀 것이 뭐냐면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나오셔서 가장 열심히, 가장 최선을 다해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이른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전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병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밤늦게까지 찾아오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으시는 가장 열심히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사복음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실까요? 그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뭐냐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 그러므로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날 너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라. 아이들이 편안하게 집에서 장난감 가지고 놀 수 있도록, 또한 아이들이 편안하게 학교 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 불구덩이 속에서 땀 흘리며 일하는 그 아버지들의 모습, 그걸 보면서 자녀들이 감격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아버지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이 눈물을 흘리는, 흘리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많은 여자분들이, 또 많은 아내들이 무엇을 생각하냐면은 아기들을 낳았을 때, 아기를 낳고 나서 그때 엄마 생각이 제일 먼저 난다고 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에는 잘 몰랐는데 그냥 말로만 들었는데 해산의 고통을 느끼면서 그때 나를 낳아주신 엄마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고 그때 엄마 생각이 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육아를 하면서 아기들을 돌보면서 힘들고 땀날 때마다 그때마다 아, 엄마가 나를 이렇게 키웠구나. 엄마가 나를 이렇게 이, 아, 나, 나를 이렇게 자라났구나. 정말 말 그대로 진자리 마른 자리 가리지 않고 키웠던 그 엄마의 모습을 생각할 때 그때 가끔 아기를 키우다가 아기 재우는 모습이 나서 친정 엄마가 생각이 나서 엄마한테 전화를 걸죠. 그리고 갑자기 난데없이 뜬금없이 엄마 고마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뭐냐면 바로 찬양이라는 겁니다. 찬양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을 때 그때 이 감격 때문에 기도하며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새 노래라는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우리가 무엇 때문에 찬양을 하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함께 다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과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한 갈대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꺼져가는 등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장로님이 기도를 하시다가 환상 가운데 그걸 보았다는 거예요. 몽당연필을 봤다는 겁니다. 이 몽당연필을 보고 한참을 눈물을 흘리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몽당연필이 무엇입니까? 아마 요즘 젊은 세대들 가운데는 몽당연필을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아마 제가 몽당연필을 쓴 마지막 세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몽당연필은 뭐냐면 연필을 쓰다가 이 연필을 깎으니까 연필이 계속 짧아지잖아요. 연필이 계속 짧으니까 나중에 손에 안 들어옵니다. 손에 안 들어오니까 볼펜 깍지를 갖다가 그 끝에다 끼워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래서 나중에 제가 몽당 연필을 어느 때까지 썼나 봤더니 정말 요만해질 때까지 쓰더라고요. 심이 남아있을 때까지. 그것이 무엇입니까? 끝까지 쓴다는 겁니다. 쓰다가 중간에 손에 더 안 들어오니까 이제 쓸모가 없어졌으니까 연필이 손에 안 들어오면 무슨 쓸모가 있겠습니까? 그 쓸모없는 연필을 버리지 않고 걷다가 볼펜 깍지를 끼워가지고 끝까지 쓴다는 거예요. 그게 몽당 연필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장로님이, 은퇴하신 장로님이 그 몽당 연필의 환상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쓸모없는, 더 이상 쓸 수 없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깍지를 끼워주셔서 나를 또 쓰시는구나. 나를 끝까지 쓰시는구나. 나를 끝까지 인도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몽당연필 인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몽당연필 인생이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몽당연필 인생이고, 그리고 모세가 몽당연필 인생 아닙니까? 더 이상 쓸 수 없는데, 칠십오 세 아브라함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 몽당연필 인생 아브라함에게 깍지를 끼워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를 통해 이삭을 낳게 하시고 사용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또한 몽당연필 인생 모세 인생의 모든 것이 끝나고 더 이상 아무런 소망도 없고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볼펜 깍지를 끼워주셔서 몽당연필 같은 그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또한 성경에 보면은 요나서를 읽어보면은 깜짝 놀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요나서를 처음 읽었을 때는 니느웨를 사랑하셔서 니느웨를 구원하시려고 하는구나. 처음에는 그렇게 읽어집니다. 그런데 그 요나서를 읽다 보면은 뭘 바라보게 되냐면은 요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 불순종한 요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싫어가지고 도망치는 그 요나, 그 요나를 끝까지 쫓아가셔서 데려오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시는, 더 이상 쓸 수 없는, 불순종해서 쓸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아서 쓸 수 없는 그 요나를 데려다가, 그 몽당연필 같은 인생을 데려다가 거기다가 깍지를 씌우셔가지고 결국 니느웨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시고, 그리고도 불평이 끊이지 않는 그 요나를 언덕에 데려가셔서 그를 박넝쿨로 설득하시는 그 하나님의 설득. 하나님이 선지자가 없어서 요나를 쓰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없어서 요나를 쓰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를 사람이 없어서 요나를 쓰시겠습니까? 세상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받다가 더 이상 쓸모가 없으면 버리지 않습니까? 더 이상 쓸모가 없으면 퇴직시키지 않습니까? 더 이상 쓸모가 없으면 그 사람을 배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해서 도망갔던 그 요나, 그 몽당연필 같은 그 요나까지 찾으셔가지고 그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불순종한 요나 같고 또한 아무 쓸모도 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마른 뼈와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다시 한번 사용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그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새 노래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 나를 포기하지 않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포기하지 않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저희가 첫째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첫째 아이 임신 중에도 되게 힘들었죠. 되게 힘들었어요. 그 떨어질 뻔했어요. 그 떨어질 뻔했는데 그 아이를 갖다가 붙이려고 낫게 하려고 그 일 점 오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애가 자궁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 내시경 초음파로 가가지고 저희 아내가 하혈을 해서 회사에서 하혈을 해가지고 병원에 급하게 같이 갔죠. 근데 내시경 초음파를 보니까 그 일 점 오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애가 자궁에서 떨어지려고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는데 내시경 초음파를 보니까 그 일 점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애가 심장이 뛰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어떻게든지 얘는 살려야 되겠다. 어떻게든지 얘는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저희 아내가 석 달 동안 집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그냥 거기서 이 애를 갖다가 붙이려고, 이 애를 자궁에 붙여서 자라가게 하려고 저희 아내가 석 달 동안 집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누워있으면서 그러면서 그 애를 붙이려고 했어요. 그리고 애기가 태어났었을 때 태변을 먹어가지고 중환자실로 실려갔죠. 근데 그 중환자실에 실려가가지고 두 주 동안 병원에 있었는데 저희 아내가 그 아기한테 젖을 먹이려고 산후조리원에서 병원까지, 그 중환자실까지 병원까지 거리가 꽤 떨어져 있는데 회복되지 않은 몸으로 아이한테 젖을 물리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까지 달려가가지고 거기서 젖을 물리는데 애가 기운이 없어서 빨지를 못하니까 제발 좀 젖 좀 빨라고 애를 갖다 쓰다듬으면서 울었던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 마음 아닙니까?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애가 심장이 뛰고 있으니까 그 심장이 꺼져가더라도 포기하지 못하는 게 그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상한 갈 때도 꺾지 못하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못해서 그 꺼져가고 있는데도 그거를 끄지를 못해서 꺾여서 하늘하늘거리고 있는데도 그거를, 그거를 그냥 꺾지를 못해서 어떻게든 붙잡고 살려보려고 어떻게든 꺼지는데 살려보려고 하는 게 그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을 때, 그 하나님을 내가 이 말씀 가운데 깨달아 알았을 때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 주님을 경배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사소한 거 가지고 삐져가지고 부모한테 말도 안 하고, 장난감 사달라고 했는데 안 사줬다고 삐져가지고 부모한테 말도 안 하고, 그리고 엄마 밉다고 했다가 그때 그 초음파 사진 보고, 그리고 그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아빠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어떻게든 살리려고 발버둥 쳤던 그 부모님의 노력을 보고, 내가 이런 거 가지고 삐지면 사람도 아니구나. 내가 이런 거 가지고 삐져가지고 말도 안 하면 사람도 아니구나. 내가 이런 거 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다고 그러지 않으면 내가 사람도 아니구나.
기도 응답 하나 안 해줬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거 들어주지 않았다고, 나를 창조하시고 가장 나를 기뻐하여 노라, 그리고 나를 끝까지 상한 갈대 같은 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한테 그 기도 제목 하나 들어주지 않았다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한 번 하지 못하겠다고, 그것 때문에 삐졌다고 상처받았다고 하면은 마치 포항제철 같은 불구덩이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고, 그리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가리지 않고 키웠던 그 부모, 그 키웠던 그 부모의, 부모한테, 그 꺼져가던 생명을 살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그 부모한테 장난감 하나 안 사줬다고 엄마랑 말 안, 말 안 한다고 하면은 그것만큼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도 부모는 달래려고 애쓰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바라볼 때, 이 말씀을 바라볼 때 이사야가 깨달은 겁니다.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할 수 있지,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을 수 있을까? 태초부터 나를 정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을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하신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을까? 꺼져가는 심지어 같고 상한 갈대 같은 나를 포기하지 못해서 나를 부여잡고 일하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사야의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기서 새 노래는 신곡이 아닙니다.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것이 피조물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경배가 아닌가라는 이 고백이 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 년 우리가 날마다 이 새 노래로 주님을 경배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늘 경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는가? 말씀 가운데, 말씀 가운데 창세기를 묵상하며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사복음서를 바라보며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최선을 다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감사하지 않을 수밖에 없고, 요나서를 바라보며 상한 갈대 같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하는데요.